유월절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식사를 하다가 멈추시고 예수님은 겉옷을 벗고 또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기 시작하셨어요. 그렇게 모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나서 예수님은 다시금 옷을 입으시고 또 식사를 하시던 그 식탁에 다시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자신이 행하신 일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이유는 제자들에게 부탁하고 또 꼭 알려주고 싶은 것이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직접 본을 보이셨던 것처럼 제자들도 그렇게 서로의 발을 씻겨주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셨던 거죠. 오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이신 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을 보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신 본, 그것이 무엇인가? 우리 첫째로 예수님께서 보이신 본은 낮은 자리에 선 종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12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뒤에 옷을 입으시고 식탁에 다시 앉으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알겠느냐? 식사를 하시던 예수님은 갑자기 옷을 벗으셨습니다. 그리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셨어요. 대야의 물을 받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일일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리고 허리에 두른 수건으로 또 제자들의 발을 또 일일이 닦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은 여러분 종과 다름이 없었어요. 그리고 종들이 하는 일을 하신 것입니다. 방금 읽었던 12절의 말씀은 바로 그러한 예수님께서 다시금 옷을 입으시고 식탁에 앉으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예수님, 여러분 이것은 철저히 낮은 자리에서 또 종으로 섬기시는 바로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본이었어요. 그리고 이러한 예수님의 본을 따라가는 것, 바로 우리들에게 주어진 숙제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또 본능적으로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합니다. 섬김을 받기를 좋아하고요. 또 누군가의 인정을 받기를 좋아합니다. 누군가로부터 대접받고 또 높임받는 것을 좋아하죠.
그리고 이것이 글쎄요, 인간의 기본적인 본능과도 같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러한 모습들을 여러 번 보였죠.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 했고 또 큰 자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심지어 요한의 어머니는 밤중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자신의 두 아들을 높은 자리에 올려줄 것을, 세워줄 것을 따로 예수님께 부탁도 했어요. 근데 그러한 부탁을 한 요한의 어머니의 그러한 이야기를 다른 제자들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서로 다툼이 일어났죠. 왜 싸웠을까요? 나도 높은 자리에 내가 올라가야 하는데 몰래 이렇게 로비를 하다니. 자신도 높은 자리에 앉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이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이고 또 사람의 기본적인 모습을, 그런 그들의 욕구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보이신 본은 무엇입니까? 그 높으신 분께서 또 그 위대하신 분께서 자신의 자리에서 내려오셔서 여러분 옷을 벗고 또 종의 모습으로 종의 자리에서 종의 역할을 하면서 제자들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낮은 곳에서 겸손한 모습으로 종의 모습으로 섬기시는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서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본의 믿음의 본이 아니겠습니까? 교회에 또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에 이런 필요한 사람이 어떠한 사람일까요? 바로 이러한 사람들이 아닐까요? 자신의 어떠함을 높이지 않고 남들이 가지 않는 그런 종의 자리 또 낮은 자리에 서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스스로 종이 되어서 서로 섬기려고 한다면 여러분, 높고 또 낮음이 여러분 교회 안에서 또 공동체 안에서 무슨 다툼거리가 되겠습니까? 서로 섬기는 사랑으로 교회 안에 늘 평안과 위로와 기쁨이 여러분 충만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본을 따라서 종의 자리 또 낮은 자리에 서서 하나님과 또 다른 지체들을 겸손히 섬기는 그러한 우리들의 믿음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또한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이신 믿음의 본, 그것은 무엇인가? 둘째로는요, 예수님께서 보이신 본은 흔들리지 않는 자기 정체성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13절이었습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옳은 말이다. 내가 사실로 그러하다.
예수님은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겼습니다. 마치 종의 모습을 하고 종처럼 종의 역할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처럼 예수님께서 종의 자리에 앉으셔서 제자들을 섬겼다고 해서 예수님이 진짜 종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13절에 예수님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나는 너희들의 선생님이고 그리고 너희들의 말대로 주님이다. 이것이 내 진짜 모습이다. 변하지 않는 내 모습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예수님이 종의 모습으로 종처럼 겸손하게 섬겼지만 예수님은 종이 아닌 변하지 않는 주님이셨습니다. 이러한 확실한 자기 인식, 또 자기 표현, 자기 정체성을 예수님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일반적인 세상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사회적인 지위 또 성공이 자신의 가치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가 남들이 부러워하는 일을 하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에 앉고 또 사람들의 평가에 아, 좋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내 삶이 가치 있는 삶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렇게 서로 좀 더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자리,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여러분 애를 쓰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런가요? 우리의 가치는 세상적인 우리의 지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또 직장에서의 우리의 직급이 내 가치를 정해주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우리의 외부적인 나의 주변 환경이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부적인 것으로 여러분 정해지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 앞에 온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과 바꿔서 살린 인생이 바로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만큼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들의 변하지 않는 우리의 정체성 그리고 우리의 인식이 돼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섬김은 내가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종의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섬김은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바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겸손과 섬김의 본을 따라서 살아가는 순종의 삶으로서의 종의 자리에 서는 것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언제나 예수님처럼 흔들리지 않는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기쁨으로 섬김의 자리에 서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예수님의 본을 따라 살아가는 삶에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17절에 너희가 이것을 알고 그대로 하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믿음의 본을 따라 살아갈 때 그러한 삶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순종의 삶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누리게 하신다는 이 약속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우리가 겸손한 순종의 삶을, 우리가 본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처럼 종의 자리에 또 다른 지체들을 섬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분명한 자기 인식과 또 정체성을 가지고 종의 자리에서 섬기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그러한 삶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신다라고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믿음의 본을 잘 따라가서 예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